위로 올라가던가. 이건 아니구나. 오토바이인 줄 알았네.
어, 차 서 있네?
이거 아니야, 스폰인 것 같은데? 이거 갈아타자 이걸로. 근데 다시아에서 안 나던 소리 난다. 막 이렇게 밑에 긁히는 소리 같은 거.
직진하면 포친키야.
나 지금 네 마커 보고 그냥 쭉 가고 있어.
어.
아, 이제 그 약발이 얼마만큼인지가 나오네.
야, 여기 가야 되겠다, 여기.
그 저기 뭐냐, 그 생명 게이지에 약발이 몇 퍼센트인지가.
이거 밀배로 떨어질 것 같아.
어?
밀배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밀배?
일단 이 집 가. 이 집에서 담원 보고,
응.
싸울 준비하고.
Yes sir.
안 털렸네?
나 왼쪽, 너 오른쪽.
아, 털렸다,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걸리긴 했어?
어.
그리비나무 보이면은.
깨끗하게 털었네.
나는 딴 거 다 필요 없어. 전술.
어, 차 소리.
차 소리
튄다, 튄다, 튄다.
한번 쏴봤어.
쏘네.
내가 한번 쏴봤어.
어, 돈다.
돈다고?
돌아, 돌아.
야, 이거 진짜 밀배일 확률 되게 높네.
어, 저기. 285.
응. 보여? 어, 보인다. 오, 나이스. 나도 한 대 때렸는데.
이게 SL 아니 그냥 한번 써봤어.
또 있어? 쟤 기절kill이야, 기절kill.
SLR이 저기 뭐냐 낙차가 거의 없어 보면.
낙차가 없어.
레이저인가봐 이 새끼는. 400 하나 있으면 참 좋겠는데. 300만 해도 어디야.
친구가 어디 있을까?
기절kill이었다고?
어.
기절에 있었어?
내가 쏠라 그랬는데 딴 놈이 죽였어, 걔를. 기절시켰어.
아 그래? 내가 쏜 거 아니야? 나도 쐈는데 그거? <laughs> 내가 총알 아닐까? <laughs> 모르겠다.
그러니까 살아있었는데 보고 딱 줌 땡기니까 누웠고 누운 걸 죽였지.
그럼 저거를 파밍하러 오는 놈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파면 놈 보고 있는데 지금 안 오네.
죽인 놈도 있을 것이고. 저기 280 집 쪽에. 280 빨간 집 쪽에.
집?
너 쪽에서 보일랑가 모르겠다.
보이긴 하네.
간다.
야, 좀 땡겨, 땡겨, 좀 땡겨. 아유. 안 보여.
죽은 거 같은데.
얘도 기절이네?
저기 수풀에 있어, 수풀에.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누가 딴 놈을 죽였나 보네?
또 있어, 또 있어. 그쪽에. 들어오겠네.
내 자리를 참 잘 잡은 거네.
저기에 있나 보다, 여기.
어디?
여기 그 탑에.
아 그러게. 거기 가서 막 얘가 갑자기 멈춰서 막 격발하고 그랬거든. 그럼 그거 나오는 거 죽이면 되겠네. 나와야 되거든 걔. 안 나와?
왼쪽으로 돌을 수도 있으니까 잘 보고.
안 나오는데?
그러게.
다 죽었나?
확인하고.
밀타 쪽이야.
어? 우와.
나 7탄이 부족하다. 막 꺼내가지고.
팜 들어갈까? 팜? 팜 이쪽에?
찍어봐. 찍어.
찍었어.
가자. 1번 보고 가면 되는 거잖아. 이제. 글로 간다. 아, 저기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저기 오른쪽 집엔 있을 것 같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노면이 왜 저래.
없어? 왜?
차가 막 돌아. 다시아가 이상해졌어.
저 집 안 털렸어.
근데 팜이 과연 오를까?
어디로 가, 그럼?
아, 근데 그냥 팜으로 가자. 근데 왠지 나 밑에 쪽으로, 원이 밑에 쪽으로 잡힐 것 같아가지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한 번 위로 잡혔으니까.
여세를 몰아서 계속 위로 잡힐 것이다 라는 거잖아.
와, 쑥 들어가네?
그냥
오, 간도 커. 뭐야, 이게?
온 거 이렇게. 여기 뭐 털려는 있을 거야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 문 다 닫혀 있었어. 어, 열려있네?
여지껏 멀쩡할 리가 없잖아.
이 집에 있나? 이 뒤에서 들어온 애도 있을 텐데. 잠깐만, 나 이 집 확인할게.
야, 같이 가. 야, 유리 소리 났어. 위쪽에.
방금?
S 170 방향, S 방향. 아닌가? 내 차가 부딪히는 소린가? 나 여기 지금 경계 좀 쏘고 있을게, 밑에.
여기 7탄.
아씨, 다 먹으러 가야 되는데. 갈게.
여기 7탄 15발.
응? 내 차가 지금 부딪히는 소리였나봐. 벽을 계속 비비고 있어, 차가.
일로 올 거란 말이야, 이 언덕에서. 차가 오든지 뭐가 오든지 올 거야.
나 왜 남쪽이 계속 뜨끔뜨끔한지 모르겠어. 벽으로.
그치. 응? 뒤네?
아, 그러고 보니 전술은 아직도 없네. 젠장.
이 방향?
야, 사방에서 총소리 나. <laughs> 어디라고 할 것도 없지.
어?
사방에서 소리 난다고.
이 방향이다, 이 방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북쪽이지.
응. 북쪽 보고 있어, 지금. 저 집에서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오네?
없나 보지 뭐 거기. 우리 예측 다리는 가볍게 배신하는 경우 되게 많잖아.
아, 소리 난다. 그 동네에서. 5.
지금 NE 방향에 있네 되려.
498. N2 방향에 있다.
언덕 너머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25. 우리가 25인데?
뭐요? 5. 498.
지금 정확하게 이 N 방향에서 계속 소리가 나거든. 근데 우리는 갈 길을 가자고. 모르겠고. 가만히 있어보자. 야, 밀타야. 안으로 쑥 들어갈래 일로?
그래.
엔딩 그쪽으로 같은데 위로 해가지고. 아, 근데 위로 하면 만나나? 아씨 무섭네 이거 어떻게 하냐. 일로 해서 밑으로 해서 해변으로 가자. 차로 와, 차로. 고고.
그냥 직진해, 직진. 오른쪽으로 가면 있어.
응.
밀타로 직진하세요.
아, 미친, 이거 차 왜 이래 이거. 근데 다시 안 이럴까봐. 야, 여기 있으면 우리 잣되는 거고. 없고. 개자스가.
나이스. 오우.
잠깐만, 저거 안 죽었어?
죽었는데 하나 더 있어.
잡고 가자. 개 같은 게. 오케이. 연막 폈어. 살리려고. 나이스.
잡았어.
오케이. 이거 털고 가자. 이제 시간 조금 있거든? 있었죠.
8배.
전술.
소음기.
소음기도 있고.
수직. 일단.
하나 4배 낮진.
일단.
수류탄.
야야야. 야. 찻소리.
알아.
잠깐만, 야, 어디서 총알 날랐어, 일로.
타고 째야지.
잠깐만, 일단 우리 차로 뛰자. 어디선가.
우리 차로?
우리 차가 저거냐?
갔네, 절로.
씨. 어디서 날라와, 지금.
예.
어디서 날라와. 총알이 어디서 날라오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 모르겠네. 아직도 날라오네, 총알이. 소파야, 나 지금 많이 뛰어 들어갔거든? 야, 우리가 갈라 그랬던 집에 있나 보다.
있어, 거기.
거기서 쌌나 보네. 그러면은 저 우리 갈라 그랬던 집 쪽에서. 어우, 모르자. 총알 또 나중에 또 날라왔고.
뒤에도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있다고?
에미사.
지금 확인이 안 되는데. 거꾸로. 야, 씨, 우리 딱 갈라 그랬는데 딱 가 있어. 지금 우리 좀 더 들어가야 되거든. 위치를, 아, 씨, 정확하게 모른다는 게 되게 깝깝하네. 13명.
우리 뒤에 오는 애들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일단 집으로 뛴다.
이러면 원 아니긴 해. 어디 있지? 저 안에 분명히 있을 텐데. 뒤에서 오는 걸 일단 신경 써야지. 앞에 안 보이고. 나 드링크가 뭐 11개씩 있냐, 어떻게? 미친 거 아니야? 어우, 앞쪽에 다 들어가 있어, 지금 미리. 와, 이거 다. 요즘 A답이구만. 11.
어? 그 방송 컴퓨터. 에다가 모니터를 일단 연결해서. 안 그러니까 화면이 안 나와. 스프레스탑으로 해도.
이거 가깝다, 이거.
그러니까 요 앞에 있잖아. 우리 원래 갈라 그랬던 동네.
아니야, 이건 되게 가까워, 지금.
여기 어디?
방금 소리는.
여기에 지금 바퀴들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지금 너
아, 저기 노란 다시야. 노란 다시가 여기 박혀있구나.
그러니까.
우와!
잠깐만.
뒤다. 왔어. 저기 오른쪽에. 수류탄, 수류탄, 피해.
뭐 너를 살려야 되는데. 왔다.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너 어디냐?
어. 아씨, 헬멧 날아갔네.
난 존투 뛰어야 돼 우리.
한 놈 있었다고 딱, 그놈이 딱.
잣됐어.
아, 저 헬멧 먹고 가고 싶다.
야, 여기 먹고 가. 여기 봐봐. 여기 헬멧 있을 거야. 나 몸 잤었어.
오케이. 오케이.
있어. 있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이 찾길을 건너가야 되거든 우리 지금.
헬멧이 어딨어? 아, 있구나. 와, 이건 빡 깎아봐야 되네, 진짜.
가자. 뛰자.
어, 또 있어. 에미사.
뛰어야 돼. 라인 잡고 그냥 뛰자. 아, 이거 거꾸로 해야 되는 상황이. 밑에 많어. 지금 위에도 있을 수 있고. 야, 씨, 야, 근데 그놈도 참 마음이 급했던 거야. 너 죽이고 <laughs> 기절시키고 바로 그냥 온 거잖아.
어.
어어어! 뒤다, 뒤다, 뒤에, 뒤, 뒤에, 뒤, 뒤에, 뒤에.
아!
저 집에 아직 처박혀 있었어. 아, <laughs> 아, 미친가.
아, 짜증.
아무튼 고생했어.
아, 씨, 먹나 했다. 씨, 건너올 때 안 쏘길래.
아, 그지. 아, 나도 이제 그러니까 하나하나 집을 다 보고 가던가 뭐 이래야 되는데 안 쏘길래 없는 줄 알았지 나도.
어. 응.
에이, 고생했어.
오케이.